본격적인 토크로 넘어가 볼 텐데요. 자, 권혁수 앵커, 이번 주엔 머니.
네. It's 혁수 타임! 정부가 이달 말부터 내년 6월까지 중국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을 허용하기로 하면서 한국의 유통, 관광업계뿐 아니라 증시까지 들썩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방한 가능성까지 언급되자 사실상 한한령이 풀린 건 아닐까 기대감이 스물스물 고개를 들고 있는데요. 과연 유커의 귀환이 내수에 활력을 줄 수 있을지 이주엔 머니에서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일단 교수님, 한한령이 시작된 지가 상당히 된 것 같아요.
일단 한한령이라는 표현은 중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쓰지를 않기 때문에 물론 중국인 업계는 다 이걸 다 인정을 하지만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일단 한한령이 언제 시작됐냐라고 봤을 때 사드 사태가 크겠죠. 예, 사드 2016년도부터 시작된 부분들인데 그리고 팬데믹 뭐 이런 부분을 겹치면서 이제 한한령이 이제 본격 시작됐고 그 데이터를 보더라도 2016년만 해도 중국인 관광객 수가 한 807만 명 정도 됐습니다.
네.
이게 그리고 말씀드렸다 이 한한령을 계기로 쭉쭉쭉쭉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에 한 460만 명 정도가 이제 한국을 방문했었거든요.
네.
조금씩은 올라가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7월까지만 보면 한 313만 명이 방문했습니다.
많이 회복이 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한국을 방문한 많은 외국 관광객 중에서 여전히 중국인 관광객 비중이 거의 40, 50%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전년 동기 대비 한 16.8% 증가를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증가 추세에 있는 데다가 이번에 말씀하셨던 이런 단체 관광객에 대한 부분들에서 좀 무비자로 하게 되면 더 많은 중국인 관광객들이 더 올 것 같다라고 이제 평가를 하고 있고 시장에서는 좀 더 기대가 크죠.
네. 그동안 좀 까다로운 발급 비자가 중국 관광객들의 발목을 잡은 것도 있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이 조금 와해가 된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이 비자를 받기가 중국이 워낙 크잖아요. 그다음에 저희가 영사관에서 발급하는 게 곳곳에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많이 떨어져 있고 두세 시간에 많이 거리가 있기 때문에 다 들어가야 되고 뭐 여행사를 통해서 하긴 하는데 지금 뭐 표만 끊으면 그러니까 보름 정도는 지금 다 15일 동안 다 마음대로 지금 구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이제 영향이 크다라고 이제 보여지는 거죠.
그럼 또 받으러 가야 되고, 네. 네네. 아, 그런 방식으로 이 유커가 돌아올 수 있도록 이달 말부터 내년 6월까지 잠깐 문을 열어준 거네요.
네.
네, 정확하게는 이번 달 9월 29일부터 내년 6월 말이니까 6월 30일까지 한시적으로 중국 단체 관광객 무비자 제도를 이제 우리가 시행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네.
여기서 이제 단체 관광객이라고 하면은요, 국내 여행사 또는 이제 중국에 있는 여행사를 통해서 3인 이상 모객한 관광객을 말하는 겁니다.
네.
그럼 왜 9월 29일 날 시작을 하느냐? 이 10월 1일도 아니고
네.
그렇죠. 날짜가 좀.
그 의미가 국경절에 맞춰서 이번에 한번 잭팟을 터뜨려야 되는 것들이죠.
10월 1일부터 공식적인 연휴지만 사실 9월 29일, 30일부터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전략적인 포석이 깔려 있는 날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론가님, 유커가 몰려오면 우리나라 경제에 도움이 확실히 되는 거죠?
맞습니다. 유커 100만 명이 늘어날 때마다 약 2조 5,600억 원의 관광 수입이 창출이 되고요.
야.
국내 총생산 GDP의 약 0.08%포인트가 상승하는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엄청나군요.
이분들이 이제 단체 관광이 개시가 되니까요. 우리나라 산업계도 지금 바빠졌습니다. 중국인 유커를 유치하기 위한 쉽게 말하면 마케팅 총력전에 들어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대단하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중국 관련한 외국어 특기 직원들을 전면 배치하는 등 손님 맞이에 한창이라고 하고요.
하은 아나운서 좀 알바 자리 빨리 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올리브영에서도 그 명동중앙점에서 그 중국인이 많이 오는 올리브영에서
아이고 또.
네네.
오랫동안 <laughs> 아르바이트를 좀 하긴 했었거든요.
중국어 전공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럼 막 환잉관잉 하면서
네.
제가 요즘 그러니까 이 면세업계뿐만 아니라 있는 이 소비재 관련 기업들 이제 앞으로 요커들이 오는데 어떻게 하면 그 MZ 세대들과 소통을 강화할 수 있을까?
<laughs> 응대를 하는 거예요.
네.
그들의 특징은 뭡니까? 이런 지금 공부를 하기 시작하는 것들이죠.
아, 그리고 또 준비를 많이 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최근 중국 MZ 세대 사이에서 서울병이라는 게 유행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SNS에도 돌고 기사에도 많이 나오고 하던데 이러다 서울병이 중국에서 대유행을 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아유, 이제 제가 가르쳤던 중국 제자들도 있는데 요즘 서울병에 대한 이 신조어가 많이 빨리 퍼져나오고 있다라고
전염력이.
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서울병이라는 게 일단 현대판 서울을 그리워하는 향수병이죠.
정확히 서울병이 어떤 병입니까? 아,
방송 들어오기 전에 확인을 해봤는데 가장 요즘 핫한 중국에는 이제 SNS 도우인이라고 있는데 우리는 틱톡이라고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예예예.
네.
중국 내에서는 도우인이라고 하는데 그 서울병 지금 말씀한 해시태그가 지금 1억 3,500만 뷰 이상을 뭐 계속 지금 하고 있다.
와.
네네네.
엄청나네요.
그래서
아, 이게 뭐 어쨌든 건강을 해치는 병은 아니니까 빨리 급속도로 <laughs> 퍼져나갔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네, 아유, 전염이 많이 많이 돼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제 서울병 앓이 하다가 이제 이렇게 연휴 있을 때 또 우리나라에 서울에 방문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항상 놀러와 주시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아니, 또 이 와중에 10월에 APEC이 지금 예정이 돼 있는데 시진핑 주석이 참석한다는 소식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도 여기서 만나고 이재명 대통령도 만나고 그러니까 미중, 한중 정상회담까지 각각 열릴 수도 있다라고 하던데요.
네.
네, 맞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APEC에 참석을 현재는 이제 공식적으로 밝힌 상황이고요.
네.
중국 시진핑 주석 같은 경우에도 차기 APEC 이제 주최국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참석할 것으로 보는 게 이제 현재 지배적인 관측입니다. 그래서 미국과 중국 정상이 만약에 이번에 만난다면 특히 동시에 우리나라를 찾는 것은 13년 만이 되겠고요.
이야.
지금 현재 미중 간의 다양한 갈등이 있는데 두 정상이 아직 만나질 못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첫 만남이 바로 우리 경주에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요, 외교적으로도 전 세계 이목을 한 번에 모을 수 있는 대단한 행사가 현재 이제 준비 중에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나라 이재명 대통령도 임기 시작하고 나서 아직 한중 정상회담을 갖지 못했거든요.
네네.
이번 기회에 한중 정상회담까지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외교에 관한 슈퍼 위크가 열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중국이 미국이랑 굉장히 치열하게 관세 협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까지 좀 사이가 <laughs> 안 좋았었는데 갑자기 분위기가 좀 이렇게 바뀐 것 같아요.
그거 궁금하네요.
네, 근데 왜 갑자기 이렇게 분위기가 좀 바뀐 걸까요?
지금 어떻게 보면 부분적 적과의 동침, 서로의 필요에서 지금은 서로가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일단 넘어서기 위한 하나의 이제 전략적인 또 어떤 뭐 손을 잡는 거다라고. 근데 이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번에 와서 두 정상이 만난다 하더라도 큰 여러 가지 성과를 만들어내기에는 매우 제한적이다. 지금 미중 간의 당면한 문제가 관세뿐만이 아니라 반도체를 두고 혹은 AI를 두고 미국과 중국은 치열하게 붙고 있고 또 같이 이걸 합의를 볼 수 없는 상황까지 왔기 때문에 첫 큰 틀에서 포괄적인 이야기만 가능성이 높고 디테일한 부분에서는 조금은 매우 제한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쨌든 만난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만으로 일단은 전 세계 파급력이 있다.
그렇죠.
트럼프 대통령이 임기를 시작한 이래로 이제 중국에 대한 제재를 천명하면서 상호 관세를 엄청나게 올렸었죠.
네.
그러니까 중국도 거기서 지지 않고 보복 관세로 맞대응을 했어요.
맞대응. 네.
그래서 뭐 심지어는 140%, 그럼 우리는 120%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관세 전쟁을 했었거든요.
네. 네.
막상 링에서 붙어보니까 서로가 서로를 향한 치명적인 무기가 있다는 게 확인이 된 거예요. 예를 들어 중국 입장에서도 그럼 우리 희토류를 한번 통제해볼까? 당신들도 힘들잖아 라고 하는 걸 이제 보여줬죠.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도 아, 이 전쟁 오래 끌어서 쉽지 않겠는데 라고 하는 판단이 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기전으로 가기보다는 간단간단하게 하나의 국면을 끝낼 수 있으면 중간중간에 합의해 가면서 가야 된다라고 전략이 바뀐 것 같아요.
네네.
이번 APEC에서도 빅 딜은 아니어도 스몰 딜 정도의 합의는 어느 정도 타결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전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혹시 한중 정상회담, 그러니까 우리나라랑 중국 사이에서는 어떤 대화가 좀 오가게 될까요?
네. 한중 정상회담에서는 지금 우리 정부 이재명 대통령께서 지금 이야기하는 한중관계 전략적 협력관계를 더 강화시키겠다. 그러니까 지금 조금 그동안 소원했던 한중관계를 좀 더 복원하고 더 이제 민간 교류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비자도 지금 무비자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중국도 이제 그렇게 무비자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민간 교류 측면에서 교류, 경제적 협력을 더 강화하자라는 부분들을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도 다른 집에 집들이 갈 때 하다못해 휴지라도 싸들고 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빈손으로는 안 가죠.
네네네.
그렇죠.
예, 정상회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예, 정상 간에 만날 때는 어느 정도는 선물 보따리를 가지고 온다.
우리 입장에선 그게 한한령에 대한 어떤 긴장 완화, 조금 많이 나간다면 해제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게 시진핑 주석이 가져오는 선물이면 어떨까라는 기대감이 사실은 생기는 게 사실입니다.
한한령 저는 이번에 바로 온다고 해서 한한령 해제가 나오기는 쉽지 않다. 그러니까 그를 약간의 변화의 조짐이 있지만 바로 한한령 해제를 피부로 느끼기는 쉽지 않으실 거다. 왜냐하면 지금 일단 어떤 이슈가 있냐면 중국 정부가 갖고 있는 게 일단 결국 지금 글로벌 지정학적, 지경학적인 변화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한국이 지금 뭐 한미 동맹이라든지 어떤 미국 중심에 너무 이렇게 붙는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를 보면서 이 카드를 계속 활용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한한령을 해제하는 것은 시그널은 쉽지가 않지만 어쨌든 왔다라는 것은 분위기는 있어 간다. 근데 이게 바로 해제로 보는 것은 너무 성급한 판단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담이 조금씩 낮아지고 있다. 이런 건 기분 좋은 소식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사실 저희가 외국인 매수세에 힘입어서 지금 국장이 많이 살아난 게 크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한한령이 뭐 해제까지 아니더라도 분위기가 많이 완화되고 이 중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다시 관심을 좀 많이 갖고 찾아오고 이러면 우리 경제 자체는 진짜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한한령이 해제된다라고 하면 우리나라 산업에 미칠 파급 효과가 굉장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이제 K-팝 관련한 엔터 산업에서는 뭐 너무나 중요한 게 중국 시장이기 때문에
네네.
네, 그렇죠.
네.
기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우리나라가 대표적으로 중국에 예를 들어서 옛날에 수출을 많이 했던 효자 산업이죠. 화장품 기업.
K-뷰티.
아, 정말 많이 많이 사갔죠.
그렇습니다. K-뷰티입니다. 이쪽에서도 사실은 그동안 제1시장이 중국이었는데 그동안 사실 한한령의 여파 때문에 신통치 않았거든요.
네.
중국 시장을 다시 한번 우리가 노크할 수 있다면 업계에서 갖는 기대감이라는 거는 뭐 어마어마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 섹터 부분을 조금 더 보완해드리면 게임도 있을 것이고요.
네네. 게임.
우리 올 게임도 우리가 중국에서 유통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이 한한령 때문에 계속 안 해주고 안 해주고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수출 부분에서도 우리가 다른 뭐 좀 소재 부품 장비 소부장 분야에서도 수출입이 더 이렇게 이런 시그널이 워낙 크기 때문에 기업들이 알아서 움직이는 게 많아지는 것들이죠.
네.
그래서 단순하게 우리가 지금 보는 그냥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K-푸드라든가 K-뷰티라든가 넘어서 지금 전반적인 한중 간에 있는 수출이 무역에 있어서도 큰 변화가 있을 것이다.
맞습니다.
자, 기대를 한번 잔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29일부터 시행되는 한시적인 중국인 관광객 무비자 허용, 그리고 한한령 해제 기대감까지 유커의 귀환이 과연 우리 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저희도 관심 있게 지켜보겠습니다.
좋은 말씀 들려주신 박승찬 교수님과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